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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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한 거야 어떻게 한 거야 어떻게 한 거야 어떻게 한 거야 어떻게 한 거야. <laughs> 뭐야 어떻게 했어? 게임이 일단 되게 인터페이스가 모바일 같다.
나, 아니, 모바일 게임이잖아.
이거 모바일 게임이야? 클랜은 만들게. 오천 원이나 필요하네. 포기할게. 게임 시작. 자, 점령 말고 데스매치. 개인전은 없나 보네 이게. 자, 간다. 야, 수류탄 어떻게 던져 얘들아? Q. 뭐야 뭐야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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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아니지. 와. <laughs> 야, 이게 진다고? 야, 이건 너무하지. 어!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 설정한다면서.
<laughs>
설정한다면서.
괘씸해서. 조, 조준이 없나?
뭐가 계시, 뭐가 계시네.
야, 조준이 없냐?
여기 줄은 없어.
얘들아, 어디 있니? 아.
아, 여기 통 안에 있네.
어! 컷! 컷!
이거, 이거 하시, 아,
오케이. 나 이제 하는 방법 알았다, 얘들아. 조심해라.
아,
아! 아! 장전! 아, 킬 팔 데스? 뭐야, 뭐야, 뭐야. 어떻게 한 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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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뭐야, 어떻게 했어? 눌러야 돼? 이 눌, 뭘 눌러? 이? 아, 오케이. 이걸로 뭐 어떻게 하는 거냐? 와, 이거 개 신기하네. <laughs> 개꿀재미네. 응, 컷? 응, 컷? 가자! 피해보기 안 되나, 이건? 뭐야?
아,
뭐야? 다시 해.
아, 지하네.
뭐야, 다시 해.
어, 됐다, 됐다.
어, 됐다. 아, 뭐야. 아, 이가 안 되네, 바로. 아, 뭐야.
뭐야,
컷? 컷? 컷?
여기 없어.
아! 컷! 아, 뭐야. 아, 돌았잖아, 나도. 아, 오케이.
뭐야, 안 죽었네.
응, 아니야? 아, 뭐야. 어디서 날라왔어?
장전이라고.
아, 아니, 개 잘하네.
안 되지, 안 돼.
들어와, 들어와.
음, 아니야. 아, 까비. 음, 아니야. 잡아, 잡아. 적 발견. 음, 아니야. 잡아, 잡아. 잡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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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컷, 컷. <laughs> 오, 응, 아니야. <laughs> 맞아, 망해. 아니, 농락당하죠? 응, 아니죠. 아, 음, 아니죠.
처음에 나 무슨 이상한 게 이 점에서
응,
이게 에임이 아니지.
응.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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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컷?
아,
야, 리볼버로도 이기겠는데?
지나주나.
아!
어, 잠깐만.
아, 이걸? 아? <laughs> 다시 한번 할까? 응? 응, 컷! <laughs> 왜 맞죠? 아, 왜 맞아? 아니, 잠깐만. 뭐야? 뭐야? 음, 안 되죠? <laughs> 음. <laughs> 개 십고수죠? 음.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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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아,
컷, 컷, 컷. 아, 뭐야. 아이씨, 맵이 가려졌어. 어? 안 돼.
점프하면 별건
윈. 스나이 똥 쌌죠 또? 그냥 개맛다죠? 뭐 다시 한 번 해줘? 어? 진선자? 다시 해줘? 컷. <laughs> 쪼밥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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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오!
어?
뭐야?
아, 아니.
컷. 어, 뭐야? 아, 비겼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